우리가 요즘 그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죠. 제조 분야에서 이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회사의 모든 자산이 쓰리디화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장비들이나 제품들의 쓰리디는 물론 있어야 되겠지만 심지어 그 공장의 쓰리디 데이터까지 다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공장에 있는 그 뭐 위에 배관이나 이런 덕트들 이런 것까지 모두 쓰리디로 가지고 있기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별도로 쓰리디 모델링을 하거나 고가의 레이저 스캔 장비를 이용을 해서 점구름 데이터를 만들어냈거든요. 장비 자체가 고가이기도 했고 해당 장비 교육을 또 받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조금 접근하기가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요즘은 이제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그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이용을 해서 고가의 레이저 스캔 장비를 대신해서 점구름 데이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레이저 스캔 어플을 검색을 하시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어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제가 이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이 어플 같은 경우에는 하단 링크로 공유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폰이랑 아이패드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LiDAR 기능이 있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라면 레이저 스캔 장비가 없어도 주변의 사물을 촬영을 함으로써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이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를 가공하고 알맞은 포맷으로 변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ReCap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이 ReCap도 PDMC 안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Inventor나 다른 프로그램으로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변환 작업까지 ReCap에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ReCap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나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다면 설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